육아필수템 공개, 앵커 나리몽 드라이기, 분유포트, 네일 트리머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나리몽 아기 무선 바스 드라이어, 그린, 79,000원으로 우리 아기 목욕 후 뽀송뽀송함을 선물하세요. 무선이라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4위입니다. 나리몽 휴대용 분유포트로 언제 어디서든 안심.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여요. 간편하게 분유를 준비하여 소중한 아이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세요. 3위입니다. 나리몽 네일 트리머로 우리 아기 손톱을 안전하고 부드럽게 관리하세요. 핑크빛 디자인이 사랑스러움을 더하고 19,900원으로 소중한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나리몽 에디슨 보온병으로 육아가 더욱 편안해져요. 원터치로 간편하게 원하는 온도를 유지해주는 똑똑한 보온병이에요. 안심하고 따뜻한 분유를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나리몽 아기 무선 바스 드라이기로 목욕 후에도 뽀송뽀송 핑크빛 사랑스러움으로 아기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79,000원으로 행복.